할렐루야. 아멘. 여러분과 함께 중A 수학 어, 함께 하게 될 대니 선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래 기다렸죠? 저를 만나기 위해서. <laughs> 자, 오늘 좀 이 중A 수학에 대해서 어, 교재 소개도 하고 그리고 수학의 어떤 흐름이 어, 흐름을 좀 보여주려고 해요. 우리가 배우는 수학이 어, 대한민국 수학 교육 과정이 그거 아세요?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사실을. 저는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단원 구성, 학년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해가 되어야 수학에서 차근차근 기초를 잘 밟아가는 게 왜 중요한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잠깐 설명을 해주면 어, 교육학 용어로 이거를 이제 나선형 교육과정이다라고 하는데 약간 미국은 뭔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가는 느낌? 이게 맞나 모르겠다. 그러니까 약간 뭐 <coughs> 대수, 도형 약간 이런 식으로 배우는 느낌이야. 그냥 한 번에 얕은 데부터 시작해서 쭉 깊게 들어가는 느낌. 한 파트 이렇게 쭉 배우고 끝나. 그리고 다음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서 기초부터 시작해서 쭉 배워서 고등 깊은 데까지 배우고 끝나. 이렇게 배워. 한 번에 배울 때. 그래서 왜 여러분이 워싱턴을 해보면 알았겠지만 워싱턴 미국 학제거든요. 워싱턴을 배우면 뭐야 이렇게 쉬운 걸 나 진짜 지금 내가 배우는 거야? 이 초등학교 수준 아니야? 이거 왜 가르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이렇게 배워서 그래. 그러니까 아예 나 그 학년에 맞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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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배우는 게 아니고 여기 완전 센 기초부터 시작해서 막 중등인데 막 최대 공약수 배우고 있단 말이야. 이유가 있어. 이게 이렇게 올라가서 그래요. 근데 대한민국의 교육과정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식으로 배우는 느낌이야. 그래서 좁게 시작한단 말이야. 근데 영역을 골고루 배워. 이렇게 다 배워. 근데 조금 더 넓어지고 깊어지고 조금 더 넓어지고 깊어지고, 그러니까 배울 건 다 배우는데 점점점 확장되고 깊어지는 그런 식으로 교육과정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을 자랑스러워하십시오. 개념 원리를 쓰는 것은 수업 진도를 나갈 때 개념을 배울 때 쓰는 것이고 부교재는 문제풀이가 필요해요. 일반적으로 수학은 이렇게 공부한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가장 먼저 개념, 그 다음 들어봤나? 유형 들어봤어요? 그 다음 그치? 심화.
이렇게 공부를 한단 말이야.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교육에서 다니면 어, 대략 한 학기에 하나를 나가는 거니까 육 개월에 하나라고 그냥 간단하게 합시다. 네, 우리 리뉴젠 아카데미에서는 그걸 조금 압축적으로 근데 열심히 공부해서 삼 개월에 하나를 떼요. 실제 학원에서도 여러분 학원 등록해보면 좀 집중해서 그 떼주는 열심히 공부시키는 학원은 삼 개월이면 뗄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삼 개월에 하나를 한 학기를 뗀다. 그래서 어쩌면 지금 나이가 좀 섞여 있고 레벨 테스트로 배치를 한 거라서 선생님 이거 배웠어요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개념을 배우는 것뿐 아니라 센 교재가 있기 때문에 유형을 충분히 연습하자. 그리고 심화 더 필요하다? 그럼 저는 더 온라인으로 제공할 수 있어요. 근데 혹은 반대로 저는 기초가 좀 필요해요, 쌤. 저는 연산이 아직 어려워요. 덧셈 뺄셈 문자로 계산하고 이런 게 쉽지가 않습니다. 하면 충분히 그것도 가능하다. 오케이? 자, 그러면 돌아와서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강의 계획서인데 우리 수업 일수라든지 오늘 수업이 있어요 없어요 막 궁금할 수 있단 말이야. 쌤 이번 달에 전국대회 있는데 수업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단 말이야. 거기 다 표시해놨어요. 음, 요때는 수업이 없습니다. 이때는 수업합니다. 요런 거. 삼 박 사 일 오프라인 사전 캠프 있어요. 구월 이일에 개강합니다. 그리고 쭉 공부하고요. 참고로 리뉴젠 아카데미는 월, 화, 목, 금 수업인 거 알고 있나요? 네, 수요일은 없어요. 구월 십삼일까지 진행하고 그리고 추석 연휴 주간은 일주일 휴무입니다. 그 추석 있는 주간은. 그래서 구월 이십삼일에 다시 개강해서 월말 평가가 구월 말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낸 거를 충실하게 내가 강조한 것을 잘 들었느냐. 수학은 정직해. 수학은 정말 정직해. 내가 공부하고 풀잖아. 푸는 만큼 점수가 나와요. 근데 뭐 때로는 사람에 따라서 이제 연산이 필요하고 그런 건 이제 다양하긴 하겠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봐주시고 월말 평가가 있고 쭉 공부하다가 어, 시월 삼일에 이제 본부 특별 일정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일 차 부등식으로 다시 쭉 달려요. 달리고 시월 이십삼일 월말 평가 치고 전국대회 있습니다. 공부하고 십일월 월말 평가 있습니다. 공부하고 자, 그 다음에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는 가정훈련 기간이라서 패스. 그 다음 십이월 이일부터 이박 삼일, 아, 삼박 사일인가요? 오프라인 마지막 summary 캠프가 있어요. 그래서 사전 캠프도 그렇고 사후 캠프도 그렇고 무조건 필참은 아니지만 이 시간에 여러분이 아마 오프라인 사전 캠프를 통해서 아마 효과를 볼 거라고 생각해요. 오프라인 사후 캠프도 마지막 첫 시작과 마지막 마무리를 오프라인으로 초대해서 진행을 하는데 가급적 저는 오프라인 오는 거 정말 추천합니다. 와서 학기를 마무리, 원래 마무리가 너무 중요하거든. 그래서 와서 공부하고 문제 풀이해보고 또 어려웠던 것들 마지막 또 summary하면서 피드백 해보고 이런 시간들 마지막 사후 캠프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한번 이런 것들 확인, 일정을 꼭 확인하셔요. 자, 이건 이제 제너럴한 내용이었고, 자, 진짜 배워야 할 것들 한번 배워보자. 와우. 자, 제가 아까 나선형 <laughs> 나선형 교육과정이라고 했잖아요. 한번 봐봐 얘들아. 규칙성을 찾아보자. 수학은 규칙성의 학문이거든. 뭐가 규칙인 것 같아? 어, 어, 일 학기만 모아놨죠 제가.
일 학기 재수.
그쵸? 왜일까? 어, 말해준 것처럼 대수 파트를 대한민국 교육과정에서는 일 학기를 수와 관련된 단원으로 다 다루고 있어. 봐봐. 일 학년 일 학기 어, 정수와 유리수, 문자의 사용과 식의 계산. 그래서 막 이제 이때 X 배우고 그랬단 말이야. 어, 플러스 마이너스 막, 막, 막 곱하면 어떻게 되고 얘를 막 제곱을 막 이렇게 하고 그러고 나서 일 차 방정식 배우고 좌표와 그 그래프 배우고 마지막에 뭐 했어요? 정비례 반비례 함수 관련해서 넘어갈 수 있게끔 배우고 나서 일 학년이 마무리됐단 말이에요. <laughs> 자, 그리고 이 학년으로 올라오면 봐봐 얘들아. 연결된다. 이 학년 일 학기에 첫 단원이 뭐야? 유리수와 순환소수지. 이거 어디서 배웠어? 어디서 배웠어? 그치? 일 학년 일 학기 정수와 유리수에서 배웠단 말이야. 그치? 그리고 이 단원 봐봐. 식의 계산, 지수법칙, 다항식, 단항식 이런 거 나온단 말이야. 이게 여기서 배웠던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지수 법칙까지, 이제 일 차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이 차, 삼 차 지수 법칙을 계산할 수 있도록 배우는 게 나와요. 그리고 일 차 방정식을 배웠다면 부등식으로 이제 넘어가서 등호만 나오는 게 아니라 부등호 나오는 식도 계산하고, 일 차 방정식 식 하나짜리로 배웠다면 이제는 식이 두 개인 미지수도 두 개, 식도 두 개인 것으로 넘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배웠던 좌표, 그래프 이런 것들이 이어져서 일 차 함수, 그래프로 넘어가고, 수학은 규칙성뿐만 아니라 관계예요. 우리가 방정식을 배우고 함수를 배웠단 말이야. 일 차 함수와 방정식의 관계에 대해서 배워요. 그래서 도대체 우리가 수로 배웠던 것들이 좌표, 그러니까 도형으로 이동되면 이것이 어떻게 구현되는가 이런 거를 여러분이 배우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이 학년 때 배웠던 것들이 기초가 되어서 중삼은 너무 중요해.
중삼을 잘해놔야 고등학교 일 학년을 그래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여기 제곱근, 무리수, 막 근호, 막 루트 이런 거 나온단 말이야. 여러분이 잘 모를 수 있지만 나중에 막 그런 수학들이 막 기호도 나오고 수학의 그런 체계들이 점점 커져요. 그런 것들. 그리고 방정식도 이제는 이 차가 등장하고 함수도 일 차가 아니라 몇 차? 이 차로 넘어가고, 그리고 그래프를 막 직접 그려보는 그런 시간으로 중등 과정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넘어가서 도형도 한번 우리 간략하게 훑어만 보자. 우리 이번에는 이 학년 일 학기니까 도형은 눈으로만 싹 봅시다. 자, 여러분 초등학교 때 뭐 배웠지? 도형 뭐 배웠어? 어, 동그라미, 세모, 네모라는 그 어, 용어에서 유치원 때 뭐라 배워? 원이란 말 안 배워. 동그라미, 세모, 네모 이렇게 배우잖아. 근데 초등학교 들어서 뭐였어? 이름 배웠지? 사각형, 삼각형, 원, 구는 중학교 때 배울 거예요. 어, 원 배우고 막. 근데 근데 삼각형도 종류가 있다고. 사각형에도 종류가 있다고. 그치? <laughs> 내가 웃을게요. 잠깐. 평행사변형. <laughs> 평행사변형 또 뭐 기억나는 게 뭐가 있어? 사다리꼴, 마름모, 정사각형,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그치? 이름을 배운단 말이야. 그러면 또 기억나야 돼. 넓이 구하는 방법. 자, 평행사변형 넓이 구하는 방법. 밑변 곱하기 높이. 그럼 직사각형 구하는 방법. 가로 곱하기 세로. 나 질문. 마름모 구하는 방법. 어, 대각선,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곱하기 나, 아, 곱, 미안, 나는 이분의 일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한테 나누기 이겠다. 그치? 나누기 이 뭐 이런 식으로. 그쵸? 그렇게 배웠잖아. 그러면 이걸 중학교 와선 다시 정의해. 점이란 무엇인가? 섬이, 선이란 무엇인가? 면이란 무엇인가? 각이란 무엇인가? 나 질문해볼게 얘들아. 오엑스 퀴즈. 이거 맞추면 초콜릿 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몸으로 표현하는 거야. O, X 이렇게. 오케이? 그 각은 도형이다. 하나 둘 셋. 이거, 이거 뭐야? 여기 애매한 애매한 X야 X야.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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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스캔 스캔. O야? X야? X야? 그치? O 없지? 다 틀렸어요. 각은 도형이 맞아요. 각은 도형이에요. 두 직선이 만나서 만나 생긴 도형이에요. 신기하지? 이런 게 수학적인 정의야. 그래서 수학은 정확하게 알아야 돼. 점은 도형일까? 아닌 것 같아? 면은 도형일까?
음, 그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지? <laughs> 막 이렇게 아무튼 자, 이거는 제가 지금 깊이 더 다루진 않고 아무튼 각은 도형이다. 예를 들어서 이런 어, 점선, 면, 어쩌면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생각했던 것들이 수학적인 정의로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또 다음 개념이랑 이어지는가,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면서 우리는 배울 거예요. 그래서 뭐 내각, 외각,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그러니까 다음 분기에는 삼각형의 성질, 그 유명한 피타고라스, 어, 닮음, 막 이런 것들, 그리고 막 평행선과 이렇게 선분 사이에 또 관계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 확률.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올라가면 아, 이거 진짜 중요해. 삼각비 너무 중요해. 삼각비는 이거 고등학교 올라가서 두고두고 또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잘 배워야 돼요. 원주각 이런 거 다 배워. 대표가, 산포도 이런 거는 좀 라이트하게 배우면 나중에 고등학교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면 또 배우게 돼요. 자, 아무튼 여러분에게 이 교육과정이 잘 가르쳐졌을 때 저는 고등학교에서 고득점이 나올 것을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중학교 수학을 좀 잠깐 봤는데, 그럼 우리가 배우는 커리큘럼 자체는 어떻게 되느냐? 자, 여러분 지금 무슨 단계? 중 A. 몇 분기? 삼 분기. <laughs> 삼 분기. 우리 지금 구월이, 구월 다 돼가니까요. 자, 여러분 뭐 배워요? 중학 이 학년 일 학기. 그 다음엔 나와 계속, 우리와 리뉴젠 아카데미와 계속 함께 한다면 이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삼 학년 이 학기 클리어. 중학교 클리어. 그래서 지금 나 중일이다 손. 오케이. 이 친구들은 이 커리큘럼대로 열심히 공부해서 따라가면 중이 때 중등 과정을 끝낼 수 있어요. 와우. 어, 그럼 여러분에게 시간이 확보되는 거야. 대신 삼 개월 동안 한 학기 끝내려면 정말 열심히 해야 돼. 그리고 중삼 때 고등수학에 들어갈 수 있어. 오, 중일인 사람들 열심히 공부하면. 그래서 고등수학, 이게 일 학년 이 학, 일 학기, 일 학년 이 학기, 여기가 고등 이 학년 일 학기예요. 그리고 고등 이 학년 이 학기. 그리고 고삼 과정. 근데 선택 과목이 있는데 지금 여러분에게 너무 많은 것을 설명해도 이제 기억에 남지 않을 것 같아서 있다. 그리고 고삼 때는 열심히 수능 문제 열심히 풀고 모의고사 열심히 치고 기출문제 풀어보고 그리고 일 등급 맞자. 예. 중일이라고 중이라고 지금 충분히 시간 있다고. 중삼도 괜찮다고. 음, 할 수 있다고. 희망을 가지세요. 알겠죠? 자, 지금 띄어져 있는 거 적으세요. 바인더 펴시고 펜 들고 적습니다. 아, 이거는 내가 준 꿀팁이야. 이건 적어놔. 나의 수업을 듣지 않아도 수학 공부할 때 꿀팁이에요. 들으세요. 일 번 수학 공책.
근데 유선공책, 유선공책이 뭔지 알지 얘들아? 그치? 있을 유, 선, 선이 있는 공책. 그럼 무선은 선이 없는 연습장 같은 노트. 둘 다 상관없어요. 뭐든 상관없어요. 그냥 쓸 수 있으면 괜찮아. 그래서 근데 나는 있잖아, 개인적으로 공책을 살 때 그냥 내가 보는 건 뭐냐면 얇은 거 사. 나 얇은 거 사. 왜? 성취감이 있잖아. 그 풀고 끝냈다 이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저는 공책 맨 앞에다가 문제집도 그렇고, 잠깐만, 요 앞에다가 한번 적어요. 내 이름 지예은 적고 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 시작 해서 나중에 뭐도 적냐면 마치는 날짜까지도 공책에다 썼어. 그래서 아, 이 공책을 삼 주 만에 다, 다 썼네? 와, 내가 진짜 공부 열심히 했네? 이런 거. 이런 거 성취감 느끼는 방법이야. 그래서 난 시작 날짜까지 썼어. 얇은 공책 쓰고. 너무 두꺼운 거 쓰면 힘들어, 힘들어. 이왕 살 거면 얇은 거 사세요. 무조건 뭐든 준비인데 이왕 살 거면 얇은 거 나는 추천이다. 돌아다니는 공책 그냥 갖고 와서 대신 그때부터 여러분 정체성을 분명하게 하셔야 돼요. 수학 공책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라라고 한다면 무슨 말인 것 같아? 다목적 종합노트를 쓰지 말고 수학 공책으로만 써라. 이게 많이 봐요. 이거 막 급할 때 막 수학도 했다가 국어도 했다가 사회도 했다가 날짜가 맨날 바뀌고, 아니 도대체 무슨 목적이야 싶은 그런 공책 안 됩니다. B. 진짜 B야. 수학 공책용으로 쓰세요. 그래서 딱 사면 맨 표지에 뭐 쓴다? 수학 공책이라고 쓴다. 이름 쓴다. 날짜 쓴다. 오케이? 어, 요거 필수입니다. 어, 수학 공책 중요한 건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따 뒤에 샘플로 한번 보여줄게요. 그리고 중요한 거 두 번째 따라합니다. 샤프 지우개. 문제 풀 때 볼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너무 기본인데. 자, 세 번째 따라합니다. 채점할 땐 빨간 펜. 반드시 빨간색 쓰세요. 근데 막 형광펜 이런 연한 거 말고 눈에 확실하게 들어올 수 있는 굵은 펜 혹은 색연필 그런 것들로 구비해서 확실하게 내가 뭘 틀렸는지 눈에 딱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입니다. 뭐가 목적이라고? 어, 내가 뭐를 틀렸는지 눈에 잘 들어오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자, 예시를 수학 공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고삼 수학 공책입니다. 제가 수능반에서 좀 찍어왔어요. 자, 봐봐요. 여기 동그라미 한 거 여기를 보면 뭐라 써있냐면 맨 위에 글씨 보여? 워크북, 확통 이렇게 써있거든. 뭐냐면 교재 이름을 쓰는 거예요. 지금 보면 교재 두 권 쓰죠?
뭐 써요? 개념은 뭘로 배워? 부교, 주교재. 개념 원리, 부교재는 쌤 이렇게 쓰는데 공책은 한 권이잖아. 그러면 어떨 때는 개념 원리 풀었다가 어떨 때는 쌤 풀었다 하지. 그치? 그럼 구, 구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치, 교재 이름을 써야 돼. 그래서 개념 원리면 개념 원리, 센이면 센 이렇게 앞에 대문짝만하게 쓰고, 그러고 나서 어, 여기는 지금 확통이라고 써놨어요. 그리고 십칠 페이지 이렇게 써놨거든. 단원 몇 페이지 그리고 구 번 이런 식으로 문제 번호 이거를 반드시 씁니다. 수학 공책을 쓴다는 건 얘들아 목적 따라합니다. 풀이 과정 확인. 아침에 아침 조회할 때 머리에서 이렇게 나와서 말로 설명할 수 있는가? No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기억나? 어, 피드백이었지. 그거야. 우리가 풀이 과정을 써요. 문제 번호 쓰고 풀이 과정 쭉 쓴단 말이야. 근데 봐봐, 이 문제는 잘 안 됐던 문제였어. 내가 일부러 갖고 왔어. 잘 푼 문제 말고 잘 안 풀린 거. 봐. 지금 보면은 옆에는 다 연필로 써있고 막 이렇단 말이야. 막 매겨놓고. 근데 여기는 보면 막 볼펜 색깔이 막 다르고 빨간색, 뭐 초록색 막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안 풀렸던 문제였어. 여기가, 여기가 단서였는데 이게 안 됐네 해서 거기를 색깔 펜으로 써놓은 거야. 어디서 왜 틀렸는지를 분석해야 돼요. 틀렸어. 에라이 하면서 다시 그냥 새 공책 펼쳐가지고 푸는 거 B. 진짜 B. 왜냐하면 여러분의 약점 보완이 되지 않아요. 항상 틀리는 패턴이 있어, 수학은. 이런 친구가 있어. 덧셈 뺄셈 잘못해서 틀리는 친구. 막 사 마이너스 괄호 마이너스인데 걔를 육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 막 이렇게 계산한다든지, 혹은 이런 진짜 이런 실수 있다. 와, 답은 계산을 다 했더니 답이 사가 나왔다. 근데 막 이런 거야. 일 번이 사, 이 번이 오, 삼 번이 육, 사 번이 칠, 오 번이 팔. 근데 답이 뭐, 뭐가 나왔다고? 사. 그럼 뭐 해야 돼? 일 번 해야 되지. 근데 일 번 안 가고 사 하는 친구가 있다고. 이런 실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도대체 어디서 틀렸나, 왜 틀렸나, 아니면 진짜 내가 아이디어를 못 떠올려서 이걸 어떻게 풀 줄을 몰라서 틀린 경우도 있고, 그런 걸 분석하기 위해서 저걸 찾아갈 수 있도록 좌표를 찍어주는 거야. 문제 번호 쓰고 페이지 쓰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내가 쭉 풀었을 때 그 문제집 다시 넘, 그 연습장을 다시 넘겨보면서 아, 아, 몇 번, 몇 번, 아, 여기다. 여기 찾았다. 여기서 요 과정이 틀렸네. 아, 그러면 그때부터 뭘 해야 되냐면 틀린 그 지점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야.
여러분, 조금 다른 얘기일 수 있지만 요한계시록에 말씀이 뭐라 나온지 알아요? 너의 처음 사랑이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깨닫고 그럼 어떻게 하라 그러죠? 처음 행위를 가지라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야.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알아야 돼요. 어디서 틀렸는지를 알아야 돼요. 이거 너무 중요해, 얘들아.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기본 습관을 다지셔야 돼요. 알겠죠? 음, 내가 과외를 하면 난 저거 반드시 확인해. 내가 틀렸어? 돌아가서 그 연습장에서 내가 과외하고 가르쳐줬던 학생들은 다 너 펼쳐봐. 너 노트 펴. 가서 너 틀린 데 찾아. 여기서 네가 뭐 틀렸는지 찾아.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직접 다 해줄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이 하는 습관을 반드시 기르셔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제가 실제 공부했던 팁입니다. 틀렸을 때는 어디에서 왜 틀린 건지 확인한다 얘기했습니다. 틀렸을 때 뭘 해야 되냐면 문제집에서는 돌아가서 표시하는 방법이 있어. 얘들아, 틀렸을 때 어떻게 표시해? 빗금 이렇게 쫙 긋지? 그지? 그럼 빗금 치면 돼. 그래서 고쳤어. 맞았어. 그럼 어떻게? 어, 이렇게 틀렸던 거를 세모 이렇게 바꿔주는 거야. 그러면 여긴 해결됐네 하고 넘어가면 돼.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 또 틀려. 오잉? 왜 틀렸지? 막 이런. 그리고 안 풀릴 수도 있어. 그러면 또 틀리면 바를 정자를 씁니다. 문제 번호 옆에. 그래서 나는 너무 시간이 없으니까 최대 효율을 내는 방법을 계속 연구했죠. 터득한 게 저거예요. 자, 문제집이 예를 들어서 이제 번호가 이렇게 있어. 막 문제가 막 써 있잖아. 맨 처음 틀리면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하겠지. 고쳤어. 그럼 뭐 한다? 맞았으면 세모. 근데 또 틀렸어요. 어, 그러면 이 문제 번호 옆에다가 두 번 틀렸어. 그러면 바를 정자 이렇게 두 번 끊는 거야. 세 번 틀렸어. 이렇게 끝낸 거야. 시험 기간이 다가오잖아. 그러면 복습하고 싶잖아. 근데 다 풀 시간이 없어. 그럼 어떻게? 얘만 찾아다니는 거야. 틀린 것만. 세모 찾아다녀서 풀고, 틀린 거 찾아다녀서 풀고, 그리고 이렇게 몇 번씩 끄였던 그런 문제들은 한 번씩 더 풀어보는 거야. 그러면 완전 내 약점만 계속 공략해서 약점 강화, 약점 강화, 약점 강화해서 맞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진짜 팁이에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여기에 하나 더 팁을 드립니다. 문제 위에 틀린 이유를 구체적으로 쓰세요. 실제로 제가 어떻게까지 썼냐면 이렇게까지 했어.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아, 너 정신 차려라. 정신 차리고 마킹해라. 이런 거지. 이거 실제 시험 칠 때 이렇게 하는 경우 있어. 이게 패턴인 사람이 있어. 이거 습관인 사람이 있어. 그럼 그 사람은 습관 고쳐야 돼. 그래서 시험장 가기 전에 이거 이런 패턴만 실수 노트만 적어서 가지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수능 칠 땐. 그래서 이런 거. 또 어떤 것까지 썼냐면 마지막에 이런 거. 왜 A 더하기 B를 하라고 했는데 문제 제대로 안 읽고 문제 제대로 안 읽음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가 왜 틀렸는지, 아, 내가 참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했구나. 이걸 나중에 보면서 아, 내가 요런 거 잘못하는 거구나. 이거를 눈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야. 오케이? 이거 진짜 저는 수학뿐만 아니라 꿀팁을 정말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우리 원격 수업 열렸을 때 여러분이 책상 위에 올려져 있어야 하는 것. 일 번 수학 공책, 이 번 샤프 지우개, 삼 번 빨간 펜. 요건 필수로 장착해서 우리 만납시다. 아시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수학 오리엔테이션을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